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퇴사한 지 1년 정도가 되었는데요. 그간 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원래 목표로 했었던 대만 대학원의 비자 문제라든지 국경 문제로 좀 들어가기 어렵게 되기도 했었고, 아일랜드 어학연수도 다녀왔었고요. 그 기간에 좀 여행도 많이 했었고, 다른 나라에서 일도 좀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제 그 과정에 있었던 일들이 제가 하고 싶었던 일들은 아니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좀 되게 불확실하고 스스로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는 시간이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다른 나라에서 일을 잠깐 할 때도 그 일이 사실 파트타임 잡이 아니라 풀타임 잡을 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공무원 일을 할 때랑 근무하는 시간이 거의 비슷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든 생각이, 내가 여기서 이렇게 원하는 직종도 아닌 일을 계속 할 거면 공무원을 왜 그만뒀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저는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아니면은 공부하고 싶은 게 있어서 일을 그만둔 거였는데 정작 원하는 대로 좀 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든 생각이 공무원분들이 이럴 때 퇴사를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럴 때 퇴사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일이 정말 힘든 시기에 퇴사를 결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공무원을 하다 보면 정말 힘든 시기가 많을 거고 일이 힘들 때도 있을 거고 사람이 힘들 때도 있을 텐데 약간 그럴 때 퇴사를 결정하시게 되면 사실 자신에 대해서 돌아보거나 스스로에 대해서 고민할 시간이 굉장히 부족한 것 같아요. 저도 일이 힘든 때에 퇴사를 되게 많이 고민했었고 사실 거의 퇴사할 뻔한 순간까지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뭘 하고 싶어서 아니면 어떻게 하고 싶어서라는 생각보다 당장 이 일이 맞지 않아서 이 일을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럴 때 퇴사를 결정하게 되면 제 생각에는 퇴사를 하고 나서 한 달 후부터 좀 후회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퇴사를 하고 나서 스스로에 대해 고민하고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면은 굉장히 불안해지거든요. 이게 사람이 경제적으로도 좀 불안하게 되고 그리고 좀 사회적으로도 불안하게 되다 보면 스스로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하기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퇴사를 고민하시는 공무원분들이 있으시다면 퇴사를 하기 전에 좀 한 걸음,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한 걸음 좀 물러나서 스스로에 대해서 고민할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 일이 힘들어서 죽을 것 같다면 일을 그만두는 게 맞겠지만 좀 스스로를 돌아볼 여유가 있다면 주말에도 좋고요. 아니면은 휴가를 내고서라도 좋고 조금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완전히 떠나서 내가 이 일을 떠나면 뭘 할 수 있을까? 아니면 무슨 일을 하고 싶어서 이 일을 그만두고 싶은 것일까? 아니면 그거에 대한 계획은 있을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거에 대해서 거의 1년 가까이 고민을 하고 되게 많은 생각을 하고 나서 퇴사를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기간이, 그러니까 제가 퇴사하고 나서 1년 동안이 되게 좀 많이 흔들렸던 시기였거든요. 제가 하고 싶은 건 분명히 있지만 그것만 하고 살 수는 없었고 그리고 제가 계획했던 일이 있지만 그 계획대로 일이 잘 진행되지 않아서 되게 스스로에 대해서 불확실하고 좀 고민이 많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고민도 없이 계획도 없이 퇴사를 결정했더라면 저는 지금쯤 어떻게든 저의 심리적 안정이나 어떤 당장에 좀 안정을 추구하기 위한 다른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느끼기에도 퇴사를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났다는 게 좀 믿기지가 않거든요. 시간은 정말 빨리 흐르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퇴사를 하고 나서 이런 고민들을 하면은 많이 좀 늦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원면직 퇴사를 하시기 전에 좀 시간을 가지고 스스로를 돌아본 후에 확실한 진로, 그리고 그것에 대한 계획, 그리고 현실적인 방안들을 좀 생각해 보시고 퇴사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아직 제가 원하는 목표에 가는 길에 있고, 그리고 아직도 불안한 게 많고 고민해야 될 부분들이 많지만, 그래도 저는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후회를 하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는 퇴사 생활을 하기 위해서 퇴사에 대한 준비를 하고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